예, 자, 저희 국방학원에서는 이번에 합격생을 좀 일부 분석을 해보니까, 예, 다 원거리 인원들이 많아요. 원거리 인원들이. 예, 이제 동영상이 되죠, 동영상. 요즘은 시대가 변해가지고 동영상 강의 듣고 공부를 해요. 동영상 강의 듣고. 그리고 모의고사도 직접 출강이 아니고 택배로 받아보고 제가 이제 동영상으로 해설하니까, 예, 모의고사도 이렇게 보는 사람이 많아요. 90% 이상이 그래요. 90% 이상이. 예? 나오는 사람은 10%도 안 돼요. 예? 전부 다 이렇게 공부를 하더라고. 근데 이 사람들 다 합격해요. 이런 사람들이. 중요한 건 본인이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 이거예요. 예? 근데 그걸 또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뭐 부산에서 여기 오겠어요. 저기 뭐 춘천에서 오고, 춘천에서 오는 사람도 있어요, 있기는. 예. 그 다음에 뭐 전라도에서 뭐 올라오겠어요. 그냥 동영상으로 듣지 누가 왔다 갔다 하냐고. 근데 예, 교수진 얼굴 보려고 한 번 정도는 오는 사람이 있죠. 예. 그래서 이제 예, 지금은 교육하고 이렇게 예, 공부하고 합격하는 시스템이 다 바뀌었어요. 특히 코로나 때부터 바뀌기 시작했죠. 예. 과거에는 무조건 다 출강이었어요. 출강 시험이고. 근데 지금은 시대가 변해서 그런지 예, 동영상으로 공부하고 시험지를 택배 보내서 받아보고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그리고 합격생을 보면은 원거리 있는 인원이 더 많이 합격을 해요. 동영상으로 공부하고. 모의고사 택배 받아. 근데 이제 대의 전역하고 가정주부들이 이렇게 합격하는 사람이 많아요. 가정주부. 애기 두 명씩 키우면서, 응? 애기 두 명씩 키우면서 이렇게. 예, 또 소령 전역하고 가정주부로서 해가지고 이렇게 아기 키우고 살림하면서 공부해서 합격하는 사람이 많아요. 그 사람도 얼굴을 한번 본 적이 없어요. 바쁘니까 못 오죠. 못 나오죠. 동영상으로 하고 시험 문제 택배 받아보고 동영상 해설 듣고. 예. 근데 이제 주로 7급은 2차, 3차 합격생이 많아요. 7급은 경쟁이 갑자기 높아졌잖아. 옛날에는 100명 뽑는데 다 꽈락 맞아가지고 꽈락 안 맞은 사람 70명 있어요. 70명밖에 선발 못한 적도 있어요. 근데 요즘은 또 학생이 많아져가지고 예, 7급이 좀 경쟁이 제일 높죠. 조금 높죠. 그래서 2차, 3차에 예, 합격생이 많더라. 그 다음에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반기의 모의고사를 31회 봐요. 31회. 보통 학원은 7회 봐요. 7회. 저도 과거에는 반기에 10회 봤어요. 10회. 근데 지금 너무 열심히 하고 있어. 현직 일반 직장 대장이 또 초빙 교수로 와가지고 너무 열심히 하니까 지금 31회까지 여러분들 지원하고 있고, 또 질문 답변도 카톡이나 전화로 해주고 또 계속 이렇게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그래서 1대1 관리를 체계화 시켰어. 원거리 인원을 위해서. 예, 저희 현직 일반 직장 대장이 원거리 인원을 위해서 또 지원을 계속 해주고 있고, 메일하고 그 밴드에서 또 카톡에서 또 이렇게 막 계속 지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문제풀이 훈련도 하고 매일 문제풀이도 하잖아. 매일 문제풀이. 그 교수진이 멘토 역할이 제가 볼 때 중요해요. 중요해요. 그거를 현직 대장이 잘해주고 있어요. 저희는. 예. 그래서 다양하게 입체적으로 이렇게 공부를 지원해주고 강의 방법도 여러 가지로 하잖아요. 예, 빔을 떼어내고도 하지 뭐 하고 칠판을 쓰기도 하지만은 또 예, 전자펜을 아이패드나 이렇게 구글 아이패드 같은 걸로 다시 또 전자펜 쓰면서 강의도 하고 다양하게 해주고 있어요. 예, 특히 이제 장학금 제도가 신설해서 학생 부담을 좀 최소화시켜주고 있고요. 예, 선행학습반 운영을 하는데 선행학습반에서 계속 강조를 해요. 평정 관리 잘해라. 근성연수 좀 채워줘라. 표창 좀 받아라. 한국사 자격증 따라. 이렇게 해서 지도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현역 시에 이제 최대한 유리한 여건을 조성해놓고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예. 다음에, 자, 원격으로 이제 원거리 공부 합격인원 제가 또 분석을 해보니까 포천에 있는 사람 하나 있어요. 오대희라고 있는데, 예. 현역 시절에 미리 등록을 했어요. 동영상으로 공부를 했어요. 얼굴도 몰라요. 나는 얼굴 한 번도 못 봤어요. 우리 교수진이 얼굴도 몰라요. 그런데 6년밖에 근무 안 했어요. 남군 대죠. 이분은 남군 대위. 1차 합격했어요. 1차 합격. 근데 그 앞반기에도 모의고사 좀 보겠다고 해서 일부 보내줘서 봤는데 잘 하더라고. 그런데 그 다음 반기에 시험 자기는 1차 응시다. 전역을 안 했다. 현역 때도 모의고사 보면은 체험하면은 막 95점, 97점, 막 98점 때리는 거예요. 엄청 열심히 한 거예요, 이 친구는. 그러니까 바로 한 번에 합격. 1차 도전에 1차 합격이에요. 예. 얼굴도 몰라요. 동영상 강의하고 택배 보내주고 시험 해설하고 모르면 카톡으로 질문 답변하고, 예. 답변해주고. 사실 계룡에서 포천까지 출퇴근 뭐 힘들죠. 그 다음에 B 7급 여군 대위, 예, 합격. 이분은 전방에 근무할 때 등록을 했는데 남양주로 이사를 했는데 또 남양주로 왔는데도 계룡까지 출퇴근하기는 어려운 거야. 그래서 동영상으로 공부하고 택배 발송 시험하고 개인 질문 답변하고 뭐 카톡이나 뭐 밴드나 뭐 전화나.
이분은 이제 2차에 합격했어요. 2차에. 1차는 이제, 왜냐면은 7급은 6년 하고 나오면은 직보반이 거의 없잖아. 많아야 뭐, 한 달도 안 돼. 직보반이 없어. 그러니까 1차에 합격은 힘들어. 선행학습에서 집중하지 않는 한, 집중하지 않는 한. 예. 그래서 2차에 합격을 했고, 이게, 여군 같은 경우는 제가 등록하고 합격 못한 장교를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예. 뭐 재수하면서 최근에 7급 뭐 안 된 사람 한 명은 봤지만은 다 돼. 여군은. 중대장은 여군 공부 시작해가지고 안 된 사람이 없어. 중대장은. 예, 7급은 한 명 본 것 같은데 중대장은 본 적이 없어요. 다 합격했어요. 그만큼 열심히 한다는 거겠죠. 다 여기 이제 7급 합격한 사람, 서울 거주한 사람. 아, 이분은 정말 근무 경력은 6년밖에 안 돼. 이분은 3차 합격이에요. 3차. 집중 공부를 안 하면은 3차까지 가는 거예요. 3차 합격도 대단한 거죠. 예, 여유가 있는 거죠. 여기 이제 의정부에서 이제 공부한 사람이 있어요. 의정부에서. 계룡하고 의정부 출퇴근은 어렵겠죠. 예, 동영상으로 공부하고, 시험지 택배 보내주고 받아서 시험 보고, 예, 질문 답변하고, 동영상 해설하고, 이렇게 했어요. 근데 안 된 줄 알았는데 이분은 24년 전반기부터 저게 생겼어요. 예? 임용, 합격자가 임용을 거부한 거야. 나는 이거 안 하겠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추가 합격한 거야. 추가 합격. 추가 합격. 행운이죠, 행운. <laughs> 행운이죠. 다시 6개월 더 공부해서 시험 본다 했는데 바로 합격한 거야. 추가 합격으로. 자, 이제 5급, 5급 진주에 있는 공군 소령이 있었는데, 아, 이 친구 대단해요. 울산에 저희 초빙 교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막 일과 끝날 때 찾아가가지고 야간에 막 과외 받아요. 과외 받아. 막. 진주에서 울산까지 운전하고 가가지고 야간에 과외 받아. 지금 경상남북도에는 학원이 없잖아. 다 문 닫아버렸잖아. 아예 그냥. 예? 아예 문 닫았잖아. 그러니까 열심히 한 거예요. 이만큼. 예. 열성적으로 카톡으로 계속 질문 답변하고 전화도 해보고. 응? 그래서 동영상 강의도 두 사람 전 과목 다 하니까 다 듣는 거야. 두 사람 거를. 제가 옛날에 병역법 한 과목을 120강 강의했어. 120강. 근데 그걸 다 들었다고 하더라고. 근데 요즘 너무 길게 하니까 안 듣는 것 같아서 제가 좀 줄였어요. 영상으로. 그래서 이제 이렇게, 근데 이 친구가 진주에서 여기 계룡까지 딱 두 번 왔어요. 본고사 응시하기 직전에 모의고사 한 번, 그 전에 한 번 체험. 예, 현장에서 시험 보는 훈련을 똑같이 한번 하고 싶다 해가지고 온 거야. 예, 이 정도는 필요하죠. 한두 번은 올 수 있잖아, 누구도.
다음에 인천에 있는 여군 소령이었는데 이분은 이제 출강이 제한되죠. 인천에서 계룡까지 너무 힘들잖아. 동영상 강의 듣고 공부했어. 시험지 택배 보내주고 시험 봤어. 근데 육아를 해야 돼. 가정 살림도 해야 돼. 힘들죠. 뭐 중간에 안 하겠다고 몇 번, 아, 나 포기하겠다고 했는데, 아, 공부 다 됐으니까 좀만 하자. 아, 중대장은 커트라인이 낮았잖아. 85점밖에 안 됐었잖아. 커트라인이. 2대 1밖에 안 됐잖아. 경쟁률이. 체력장 떨어지고 못 떨어지고 다 빼면은. 예, 그래서 이제, 예, 요번에 합격을 했어요. 좋은 일이죠. 보람을 느끼고. 결론은 합격의 영광을 있기 때문에 교수진이 좋은 일을 한 거야. 좋은 일. 예, 보람을 느끼는 순간이야. 이런 게. 이럴 때가 제가 이제 보람을 느끼죠. 다음에 전에 이제, 대구에 있던 친구가 있었는데 5급인데 중대장 현대자동차에 합격하는 사람이 있어요. 나 부러워 죽겠어, 이 친구. 예? 부러워 죽겠어. 이 친구는, 예, 모의고사는 대구에서 계룡까지 매주 왔어, 시험 보러. 운전하고 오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일반 직장에 합격했지. 예? 그만큼 열심히 하고. 예. 이 친구는 또 대구에 있는 지역을 가겠다고 했어. 근데 내가 안 돼. 일지망 무조건 현대자동차 써. 써! 그래서 합격했어. 얼마나 좋아. 예. 그래서 이제 교수진이 그런 역할이 있는 거예요. 아, 이 친구는 일반 직장 되겠다 싶으면 일반 직장 일지망 쓰게 하고, 일반 직장이 좋은데 뭐하러 지역 가냐. 집이 가까운 데 가겠다고 그러는데 뭐 집이 좀 멀어도 출퇴근해도 상관없다. 아니 뭐 전기차 사서 출퇴근하면 되잖아. <laughs> 좀 멀면은. 예. 그래서 예, 이분은 아주 잘 됐죠. 그래서 이제 연말에 성과상에 5천만 원 받으면 얼마나 좋아요. 예. 야, 5천만 원 받는다며 뭐 이렇게 물어보니까, 아, 세금 떼면 그렇게 안 됩니다. 그러더라고요. 세금 떼면 좀 깎이겠지. 그래도 그게 어디야. 5천만 원이면 웬만한 직장이 연봉보다 더 많잖아. 예. 그리고 자동차도 뭐 30% 싸게 살 수 있다고 뭐 그러던데, 예, 모르겠어요. 하여튼 열정적인 태도가 합격을 좌우한다. 예. 그 다음에 본인이 집중해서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고, 두 번째로 교수진 지도 능력과 방향성에 맞게 모의고사를 출제해서 본고사와 같이 훈련시켜주는 거, 이게 또 중요해요. 이게 중요해요. 자, 그래서 전국 단위 동영상 강의와 택배 발송, 시험 체계화되어 있고, 시대가 변해서 지금은 다 동영상과 개인 지도 카톡, 뭐 밴드 활용해서 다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시스템과 제도로 변했기 때문에 지금은 전국 어디에 있어도 우리는 여러분들 공부를 지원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다. 과거에는 여기 있다가 뭐 저기 전라도로 가고 뭐 전방으로 가고 여기 뭐 부산으로 가고 하면은 아이고 공부 못 하겠는데요. 학원하고 멀어서 그러는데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그런 제한이 없. 근데 이제 가까운 데 있어가지고 출강도 하면 좋겠죠. 예. 하지만 여건이 안 되면은 동영상하고 택배 받아서 시험 보고도 다 합격했다. 그걸 제가 지금 강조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특히 7급 같은 경우는 연금이 안 나오니까 힘들잖아요. 직장생활 하면서 하는 사람도 있고, 물론 소령도 연금이 적으니까 힘들지. 중령 대령부는 조금 낫겠죠. 저희 국방학원을 많이 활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저희 국방학원은 특별화되어 있어요. 현재 일반장 대장도 하고 13년 경력인 황 교수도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국방학원을 믿고 여러분들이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면은 합격의 영광을 나눌 수가 있다. 감사합니다.